당신이 커피 마시는 시간 완전히 틀렸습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는 그 한 잔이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뇌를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만 바꾸면 같은 커피가 뇌를 5년 젊게 만듭니다. 의사들이 절대 말하지 않는 커피의 진짜 비밀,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먼저 충격적인 사실 하나. 하버드대 공중보건대학 연구팀이 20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하루 12잔 커피를 마신 사람은 치매 발병 위험이 30% 낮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언제 마셨느냐였습니다. 같은 커피를 마셔도 아침 공복에 마신 그룹은 오히려 인지 기능이 떨어졌거든요. 도대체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공복 상태의 카페인은 위산을 폭발적으로 분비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급증시킵니다. 그 결과 뇌는 각성이 아니라 긴장 상태가 되는 겁니다. 50대 이후엔 더 위험합니다. 카페인 대사 속도가 절반으로 떨어지면서 아침 커피 한 잔이 밤 11시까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잠을 설치고 다음날 또 피곤해서 커피를 마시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그럼 언제 마셔야 할까요? 정답은 식후 30분입니다. 서울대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의 실험에서 식후 30분에 블랙커피를 마신 그룹은 식후 혈당이 8% 낮았고 집중력은 40% 높아졌습니다. 더 놀라운 건 커피 향만 맡아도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일본 교토대 연구팀은 커피 향을 15초만 맡아도 뇌의 알파파 활동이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즉, 마시기 전부터 이미 뇌는 깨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커피 속에는 단순히 카페인만 들어있는 게 아닙니다. 폴리페놀, 클로로겐산, 트리고넬린 같은 항산화 물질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이 물질들이 뇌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클로로겐산은 뇌의 신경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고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네이처 뉴로사이언스 저널에 실린 연구를 보면 카페인을 섭취한 사람은 학습 후 기억 고정력이 평균 30% 향상됐습니다. 쉽게 말해서 커피를 마시고 공부하거나 일하면 그 내용이 뇌에 더 잘 각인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험 전에 커피 마시는 학생들, 사실 과학적으로 정답이었던 거죠. 하버드 의학연구원의 추가 연구에서는 카페인이 뇌 속 혈류량을 1015% 증가시킨다는 것도 밝혀졌습니다. 혈류가 늘어나면 뇌에 산소와 영양분이 더 많이 공급됩니다. 그 결과 집중력, 기억력, 판단력이 모두 올라가는 거죠. 이게 바로 커피를 마시면 머리가 맑아지는 이유입니다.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실제로 뇌가 물리적으로 변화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본입니다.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의사들이 실제로 하는 커피로 뇌를 리셋하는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름하여 커피냅입니다. 처음 들어보셨죠? 커피를 마시고 바로 자는 겁니다. 미쳤어? 커피 마시고 어떻게 자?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이게 바로 하버드 의대가 인정한 뇌 회복 루틴입니다. 원리는 이렇습니다. 카페인은 마신 직후 바로 작용하지 않습니다. 혈류를 타고 뇌에 도달하는 데 약 20분이 걸립니다. 그 20분 동안 우리 뇌는 피로 물질인 아데노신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딱 눈을 뜨는 순간 카페인이 작동하기 시작하는 거죠. 결과가 어땠을까요? 하버드 의대 연구팀의 실험에서 커피냅을 한 그룹은 그냥 커피만 마신 그룹보다 집중력이 2배, 반응 속도가 50% 빨라졌습니다. 영국 러프버러대 연구에선 인지 테스트 점수가 37% 상승했고 실수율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단 20분으로요. 더 놀라운 건 이 효과가 일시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규칙적으로 커피냅을 실천한 사람들은 장기적으로 뇌 기능이 개선됐습니다. 실제로 60대 이상 중에서 커피냅을 6개월간 실천한 그룹은 기억력 테스트에서 25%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이게 그냥 잠깐 쉬는 게 아니라 뇌의 노화 속도를 늦추는 겁니다. 왜 이렇게 효과적일까요? 비밀은 아데노신이라는 물질에 있습니다. 우리가 깨어있는 동안 뇌에는 아데노신이라는 피로 물질이 쌓입니다. 이 물질이 뇌 수용체에 달라붙으면 우리는 피곤함을 느낍니다. 낮잠을 자면 이 아데노신이 제거됩니다. 그리고 카페인은 아데노신이 수용체에 달라붙는 걸 막습니다. 즉, 낮잠으로 피로 물질을 제거하고 카페인으로 새로운 피로 물질이 작용하지 못하게 막는 거죠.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작용하니까 효과가 배가 되는 겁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점심 식사 후 블랙커피 한 잔을 마십니다. 그리고 바로 의자에 기대어 눈을 감습니다. 1520분 후 알람이 울리면 그때 일어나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 세 가지. 첫째, 반드시 오후 2시 이전에 하세요. 그래야 밤 수면에 영향이 없습니다. 둘째, 20분을 절대 넘기지 마세요. 깊은 수면에 들어가면 오히려 더 피곤해집니다. 셋째, 눕지 않아도 됩니다. 의자에 기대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루틴 하나만 바꿔도 오후 업무 효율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당신이 모르는 커피의 치명적인 함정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첨가물입니다. 달달한 카페라떼 한 잔, 설탕 2스푼 들어간 아메리카노, 이게 문제입니다. 커피 자체는 칼로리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설탕과 시럽이 들어가는 순간 한 잔에 300칼로리, 콜라보다 높은 당 함량이 됩니다. 그 순간 커피는 약이 아니라 독이 됩니다. 혈당을 급상승시키고 염증 반응을 일으키며 결국 뇌혈관 건강까지 해칩니다. 실제로 당이 든 커피를 하루 2잔 이상 마신 그룹은 치매 위험이 오히려 18% 증가했습니다. 같은 커피인데 결과가 정반대죠. 더 심각한 건 당이 든 커피가 뇌에 염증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당이 혈관 내벽을 손상시키고 염증 반응을 유발하면 결국 뇌로 가는 혈류가 막힙니다. 그러면 아무리 좋은 항산화 물질이 커피에 있어도 소용이 없어지는 거죠. 실제로 한 연구에서 설탕이 든 커피를 마신 그룹은 블랙커피를 마신 그룹보다 인지 기능 개선 효과가 70% 낮았습니다. 그냥 물에 희석시킨 수준이에요. 또 하나 조심해야 할 건 프림입니다. 프림에는 트랜스 지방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뇌 건강에 최악입니다. 트랜스 지방은 뇌세포막을 손상시키고 신경전달 물질의 흐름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프림보다는 우유를, 우유보다는 블랙을 권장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의사들의 조언은 명확합니다. 커피를 줄이지 말고 커피를 바꿔라. 설탕 대신 시나몬 가루 한 꼬집, 프림 대신 저지방 우유 약간, 이것만 바꿔도 완전히 다른 음료가 됩니다. 특히 시나몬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고 항산화 효과까지 있어서 커피와 최고의 조합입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볼까요? 뇌를 젊게 만드는 커피 루틴 3단계입니다. 1단계 타이밍을 바꾸세요. 아침 공복 금지, 식후 30분이 골든타임입니다. 2단계 커피냅을 실천하세요. 점심 직후 커피 한 잔 20분 낮잠, 이게 뇌를 리셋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3단계 첨가물을 제거하세요. 블랙커피 또는 무가당 아메리카노, 설탕 대신 시나몬으로 바꾸세요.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당신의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뇌를 되살리는 도구가 됩니다. 여기서 잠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디카페인 커피는 어떤가요? 결론부터 말하면 디카페인도 충분히 좋습니다. 카페인을 제거해도 폴리페놀, 클로로겐산 같은 항산화 물질은 그대로 남아있거든요. 실제로 한 연구에서 디카페인 커피를 마신 그룹도 일반 커피 그룹과 비슷한 수준의 뇌 보호 효과를 보였습니다. 다만 각성 효과와 집중력 향상은 당연히 적겠죠. 그래서 오후나 저녁에는 디카페인 커피로 바꾸는 게 좋은 전략입니다. 커피의 맛과 향은 즐기면서 수면은 방해받지 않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한 팁, 커피를 마실 때 물을 함께 마시세요. 카페인은 이뇨작용이 있어서 몸에서 수분을 빼앗아갑니다. 뇌는 75%가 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탈수되면 인지 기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커피 한 잔당 물 한 잔을 함께 마시는 게 뇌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커피가 정말 위험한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저녁 6시 이후입니다. 미국 스탠퍼드 수면의학센터 연구에 따르면 취침 6시간 전에 마신 커피는 수면 시간을 1시간 단축시킵니다. 그리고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다음날 뇌 기능이 30% 이상 저하됩니다. 즉, 저녁 커피 한 잔이 내일의 집중력을 빼앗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권하는 마지노선은 오후 2시입니다. 이 시간 이후론 디카페인 커피로 바꾸거나 아예 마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 하필 오후 2시일까요? 카페인의 반감기는 약 56시간입니다. 오후 2시에 커피를 마시면 밤 8시쯤 몸속 카페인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자정쯤 되면 거의 사라지죠. 하지만 오후 4시에 마시면 밤 10시에도 카페인이 절반 남아있고 새벽 2시까지 영향을 줍니다. 이게 바로 수면을 망치는 이유입니다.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다음날 뇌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기억력은 30% 떨어지고 판단력은 무려 50% 저하됩니다. 그리고 또 피곤해서 커피를 찾게 되죠. 이게 악순환의 시작입니다. 50대 이후엔 특히 더 조심해야 합니다. 카페인 대사 속도가 느려지면서 오후 커피가 밤 11시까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커피 마시는 시간을 점점 앞당겨야 합니다. 40대엔 오후 2시, 50대 이후엔 정오 이전이 가장 안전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커피를 마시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마시느냐입니다. 똑같은 커피 한 잔이 누군가에겐 뇌를 젊게 만들고 누군가에겐 수면을 망치고 건강을 해칩니다. 차이는 단 하나, 타이밍과 습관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커피 루틴을 바꿔보세요. 아침 공복 커피는 버리고 점심 후 커피냅을 시작하세요. 설탕은 빼고 오후 2시 이후엔 입에 대지 마세요. 이 네 가지만 지키면 당신의 하루가 달라집니다. 뇌가 맑아지고 집중력이 살아나고 기억력이 돌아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뇌의 나이가 되돌려집니다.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제대로 알고 마시면 뇌를 회복시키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릴게요. 커피를 마실 때 천천히 음미하세요. 조용한 아침, 햇살이 비치는 창가에서 따뜻한 잔을 두 손으로 감싸고 향을 맡으며 천천히 마시는 것. 이건 단순히 커피를 마시는 게 아니라 하루를 시작하는 의식입니다. 이 순간이 뇌에게는 이제 활동할 시간이야 라는 신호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루틴 자체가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규칙적인 커피 루틴을 가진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우울감이 낮고 삶의 만족도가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커피 한 잔이 단순히 카페인을 섭취하는 게 아니라 당신의 하루를 만드는 시작점이 되는 겁니다. 오늘 당신의 커피 한 잔이 뇌를 위한 선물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